전남을 가장 잘 아는 뉴스, 헬로티비 뉴스 전남입니다. 지난해 십일월 작업자 세 명이 숨진 광양제철소 폭발 사고 수사를 담당한 경찰 책임자가 감찰을 받습니다. 전남경찰청은 사일 광양경찰서 전 수사과장 A경정이 사건 관계인과 부적절하게 만났다는 의혹이 제기돼 감찰에 착수했다고 밝혔습니다. A 전 수사과장은 지난달 이십오일 광양의 한 삼겹살 전문점에서 광양제철소 대외 업무 담당, 협력사 임원 등과 술자리를 가진 것으로 알려졌으며 A 전 과장은 최근 정기 인사에서 다른 경찰서로 발령이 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사일 아침 여덟 시 이십 분쯤 신안 지도에서 어린이집 통학 차량이 화물차와 충돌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 사고로 통학 차량에 타고 있던 성인 한 명과 원생 세 명이 부상을 입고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경찰은 사고 현장에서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전라남도가 이달 중순부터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을 시작합니다. 도는 도민 백팔십오만 명 중 소아청소년과 임신부를 제외한 백오십육만 명에 대한 코로나십구 백신 예방접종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접종은 이월 중순부터 코로나십구 전담병원 의료진과 요양병원 시설 종사자 등 고위험군 오만 칠천 명에게 가장 먼저 접종을 시작합니다. 이 분기에는 노인재가 복지시설과 장애인 거주 이용시설 등 취약시설 입소자와 종사자를 비롯해 육십오 세 이상 주민 사십칠만 천 명을 추가로 접종합니다. 하반기부터는 십구 세에서 육십사 세까지 성인과 만성질환자 등 전체 도민 칠십 퍼센트 이상에 대한 예방접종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한편 전라남도는 도내 간호대학 삼, 사학년 학생들을 접종에 참여시키고 실습 시간으로 인정해달라고 정부에 건의했습니다. 목포시의회가 이른바 원포인트 임시회를 열고 재난지원금 지급안을 확정했습니다. 목포시의회는 임시회에서 목포시가 제출한 올해 첫 추가 경정 예산안을 검토하고 전 시민과 전세버스 종사자, 종교시설에 지급할 이백이십구억 칠천만 원 규모의 재난지원금을 원안대로 확정해 가결했습니다. 재난지원금 원안 가결로 목포 시민에게는 각각 십만 원씩, 전세버스 종사자와 종교시설에는 오십만 원씩 지원됩니다. 재난지원금은 사 일부터 다음 달 삼 일까지 신청할 수 있고 이월 오 일부터 순차적으로 지급됩니다. 고흥군의 재난지원금 접수와 지급이 오는 팔 일부터 시작됩니다. 육십오 세 이상은 따로 신청할 필요 없이 계좌로 현금 십만 원이 입금되고 육십사 세 이하는 읍면사무소를 방문해 신청하면 고흥사랑 상품권으로 지급될 예정입니다. 고흥군 재난지원금은 비상시를 대비한 재정안정화기금에서 마련했으며 지난 삼 일 고흥군의회 임시회에서 예산안이 최종 심의 의결됐습니다.
지난해 여수시가 전남에서 처음으로 맞춤형 복지 포인트를 지급했는데요. 올해도 포인트 지급을 이어나갑니다. 지급 대상도 더 늘리기로 했는데요. 관련 내용 여수시 사회복지과 이수남 복지행정팀장 전화 연결해 자세하게 이야기 나눠보죠. 네, 팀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수시청 사회복지과 복지행정팀장 이수남입니다.
네, 여수시가 지난해부터 지급한 맞춤형 복지 포인트, 사회복지시설 종사자들에게 지급이 됐죠. 이 맞춤형 복지 포인트가 뭔지 자세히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맞춤형 복지 포인트는 사회복지시설 종사자분들이 건강관리나 자기개발 등을 하면서 어, 사용한 비용을 포인트로 지급하는 사업입니다. 어, 일 포인트를 천 원으로 하는데요. 일 인당 연간 백 포인트까지 어, 저희가 십만 원, 연간 십만 원을 지급하는 여수시 사업입니다. 어, 우리 사회복지사 분들이 먼저 사용하고, 어, 저희 시로 신청을 하시면 저희가 계좌로 입금해주는 형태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복지 포인트를 지급하게 된 계기는, 어, 이천십구 년도로 올라갑니다. 어, 여수시 지역사회보장협의체 내에 사회복지사 처우 개선을 위해서, 어, 민간사회복지사와 저희 시청 공무원이, 어, 티에프팀을 구성을 하였습니다. 다섯 차례 회의를 거쳤고 또 선진지 견학도 다녀왔는데요. 최종적으로 우리 복지사에게 복지 포인트를 지급하자라는 방안을 확정을 했습니다. 어, 이에 여수시에서는, 어, 지급 방안, 복지 포인트 지급 방안을 검토를 하던 중에 어, 당초 안은 우리 사회복지사들에게만 지급을, 어, 하는 방안이었는데요. 어, 저희가 시설 내의 모든 종사자에게 지급을 하자. 그래서 즉 간호사나 영양사분들까지 모든 종사자를 대상으로, 어, 확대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저희가 백이십구 개소 천백 명에게 연간 십만 원씩 일억 천만 원을 지급을 완료하였습니다. 어, 아울러 기존에 저희가 또 사회복지사에게만 지급하던 보수 교육비 또한 종사자 전체로 확대 지급하는 사업도 같이 추진을 하였습니다.
사회복지시설 종사자들 복지활동비를 포인트로 지급을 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사회복지시설 종사자들의 처우를 개선하기 위한 방안으로 맞춤형 복지 포인트를 지급했다는 건데요. 올해는 지급 방식이 조금 달라졌다고 들었습니다. 어떻게 지급이 되는 겁니까?
어, 네. 저희가 작년 한 해 동안 운영을 하다 보니까요, 어, 미처 생각하지 못하는 문제점들이 발생을 하였습니다.
우리 시설 내에 어, 비정규직 근로자분들이 같이 근무를 하고 계시는데요. 저희가 당초 사업을 시작할 때 이 부분까지 어, 반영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수시 사회복지사 협회의 제안을 받아들여서 비정규직 근로자와 또한 그동안 빠져 있었던 재가 노인복지시설 이십 개소 종사자들에게도 올해부터 어, 포인트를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예, 사회복지시설 종사자뿐 아니라 비정규직 근로자, 재가노인 복지시설 종사자들에게도 지급을 할 수 있게 범위를 확대해서 그동안 발생한 문제점을 개선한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계획이 더 있습니까?
네, 어, 아직은 부족한 점이 어, 많습니다. 복지 포인트 지급 대상자 확대에 대한 고민도 필요하고요. 어, 장기 근속 휴가 제도나 또 유급 병가 제도에 대한 어, 대체 인력 지원 사업에 대해서도 여수시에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음, 모든 사업들에 대해서 민간사회복지사와 또 끊임없는 소통을 통해서 어, 처우 개선 사업을 지속적으로 추진을 하고자 합니다. 저희 권오봉 여수시장님께서는 항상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회복지사가 행복해야 우리 여수 시민이 행복하다. 이 한마디 말씀 안에 여수시 사회복지 정책이 담겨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속적인 시책 확대를 통해서 좀 더 나은 여수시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회복지시설 종사자들은 어느 정도 봉사정신으로 일을 해야 한다. 이런 인식이 종종 있는데요. 선한 마음으로 일을 하는 것과 정당한 처우는 다른 문제겠죠. 앞으로도 계속 더 나아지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여수시 사회복지과 복지행정팀 이수남 팀장이었습니다. 지역 소식 이어갑니다. 지난해 상반기 전남을 찾은 여행객이 소폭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광주전남연구원이 분석한 자료를 보면 지난해 상반기 전남의 국내 여행 점유율은 팔 점 오 퍼센트로 이천십구 년 하반기보다 일 퍼센트 늘었습니다. 전남을 방문한 여행객 중 이십칠 점 칠 퍼센트는 여수를, 십 점 사 퍼센트는 순천을 방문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열 명 중 세 명 이상이 여수 또는 순천을 방문한 겁니다. 거주지별로는 수도권 여행객이 삼십칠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전라권이 삼십사 퍼센트로 뒤를 이었습니다. 연령별로는 오십 대가 이십오 퍼센트, 사십 대가 이십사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이번 발표는 컨슈머 인사이트가 지난해 상반기 전국 십구 세 이상 성인 만 삼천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조사를 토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전라남도가 설 명절을 앞두고 축산물 이력제 특별 단속을 벌입니다. 축산물 이력제는 가축의 출생부터 유통까지의 정보를 기록 관리해 위생 안전에 문제가 발생할 경우 그 이력을 추적해 신속하게 대처하기 위한 제도입니다. 단속 대상은 도내 식육포장 처리업과 축산물 유통 전문 판매업, 식육 즉석 판매 가공업체 등 삼천구백칠십 곳입니다. 도는 판매업소 이력번호 표시와 이력번호를 기재한 거래 명세서 발급 여부, 이력관리 시스템 기록관리 등 영업자의 이행사항을 중점 점검할 계획입니다. 단속 결과 적발된 위반 업소에 대해서는 과태료를 부과하는 등 엄중 조치할 방침입니다. 강진 다산박물관이 맞춤형 체험 프로그램을 확대했습니다. 다산박물관은 그동안 청자컵 만들기를 포함해 아홉 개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했고 올해는 독서대와 책꽂이 만들기 등 프로그램을 확충했습니다. 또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비대면 체험 소개를 위한 동영상을 자체 제작해 누리집에 게재하고 온라인 예약 시스템을 구축해 편의를 제공할 방침입니다. 강진 다산박물관은 지하 이 층 규모의 일종 전문 박물관으로 다산 정약용 선생의 친필 편지 등 관련 유물과 자료를 소장하고 있습니다. 고흥군이 지난 일 일 목욕과 빨래 차량 이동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여성자원봉사회 등 다섯 개 단체가 봉사로 참여하는 올해 서비스는 이백팔 개 마을의 어르신 천구백여 명에게 제공될 예정입니다. 고흥군은 그동안 노인복지관과 따로 운영하던 목욕 빨래 차량을 통합한 만큼 어르신들의 편의가 높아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영암군이 벼 모짜리 육묘용 상토 지원 사업을 접수받습니다. 영암군은 오는 십칠 일까지 지역에 주소를 두고 실제로 거주하는 기계이양 농가를 대상으로 벼 재배 면적의 십 헥타르까지 상토 교환권을 발행해 지급할 계획입니다. 영암군은 올해 사업비 십사억 사천이백만 원을 투입해 본격적인 농업이 시작되기 이전인 다음 달부터 흙을 공급할 방침입니다. 사회복지공동모금회가 지역 복지 발전에 기여하고 불우한 이웃과 나눔을 실천한 신안군에 감사패를 전달했습니다. 신안군은 해마다 지역 주민과 기업인을 대상으로 기부에 동참하도록 독려하고 모인 성금을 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 전달하고 있습니다. 사회복지공동모금회는 신안 군민들의 적극적인 동참에 고마움을 전하면서 불우한 이웃을 돕기 위한 따뜻한 마음이 큰 힘이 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광양 기업 열 곳 가운데 여덟 곳이 설 상여금을 지급할 계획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광양 상공회의소가 상시 근로자 십 인 이상 삼백 인 이하의 지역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전체 응답자의 칠십구 점 사 퍼센트가 계획이 있다고 답했습니다. 또 설 휴무에 대해서는 전체 기업의 팔십일 퍼센트가 실시할 예정이라고 응답했으며 휴무일수는 사 일이 구십이 점 삼 퍼센트로 가장 많았습니다.
전라남도 교육청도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화훼 농가를 돕기 위한 꽃 소비 운동에 나섰습니다. 전남교육청은 강진의 화훼 농가를 대상으로 장미꽃 천팔백사십 송이를 구입했습니다. 또 생일자에게 꽃다발을 증정하고 여성의 날 꽃 나눠주기 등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화훼 농가 돕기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전남교육청은 코로나십구 사태가 계속되면서 학교 졸업식이나 입학식이 취소되거나 축소돼 꽃 소비 감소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화훼 농가를 지원하기 위해 이번 행사를 마련했다고 밝혔습니다. 여수형 청년몰인 꿈뜨락몰 활성화를 위해 여수시가 상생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에는 여수시와 중앙시장, 꿈뜨락몰 청년상인회가 참여했으며 임대료 오십 퍼센트와 공공요금 월 오십만 원, 홍보비 월 백만 원을 여수시가 지원할 예정입니다. 또한 중앙시장은 착한 임대인 운동에 동참해 청년 상인들의 부담을 줄일 계획입니다. 우리 지역 날씨 정보입니다. 밤사이 기온이 뚝 떨어졌습니다. 금요일 전남 지역은 구름 많겠고 눈 또는 비가 오겠습니다. 아침에는 영 도, 한낮에는 사 도 나타내겠는데요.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수준으로 예보됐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당분간 아침 저녁으로 대체로 춥겠는데요. 영상과 영하권 기온을 넘나들며 일교차가 크겠습니다. 토요일 눈이나 비 소식은 없지만 흐리겠고 다음 주 중반까지 비 소식은 더 없겠습니다. 바다 날씨입니다. 서해와 남해 해상 구름 많거나 흐린 가운데 가끔 비가 내릴 수도 있겠는데요. 물결은 최고 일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생활지수입니다. 유독 눈과 비가 많이 내리는 겨울이라 그런지 습도가 높은 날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겨울철 적정 습도는 사십에서 육십 선인데요. 요즘에는 습도가 칠십 선으로 유지되고 있어 난방으로 적정 습도를 유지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 전남에서도 코로나십구 변이 바이러스 감염자가 나왔습니다. 영국발 변이 바이러스인데요. 백신 접종이 시작된다지만 변이 바이러스에 대한 효과성은 아직 입증되지 않았습니다. 마스크가 최고의 백신이라는 생각으로 개인 방역 철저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헬로티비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